안녕하세요, 말콤입니다. 지금 시간은 사월 십육일 열 시 십 분입니다. 지금 한국은 현재 시각으로는 사월 십칠일 새벽쯤으로 네, 될 겁니다. 제가 오늘 카메라를 켠 이유는 오늘은 홈스테이 좀 소개 영상을 한번 해볼까 해요. 제가 있는, 지금 있는 곳은 캐나다 리치몬드 주라는 데 있거든요. 여기는 밴쿠버에서 좀 살기 좋은 동네로 알려져 있습니다. 되게 집들도 되게 아기자기하고 예쁘고 대부분 다 전원주택이고요. 제 홈스테이 마리나 앤 앤서니's 하우스를 소개합니다. Go! 제 홈스테이는 이 층이고요. 가장 안쪽 방입니다. 여기는 진아라는 분이, 여성분이 살고 계시고, 여기는 톤이랑 제이스라는 남자 친구 두 분이 같이 살고 있습니다. 아무튼 방문 열고 들어가겠습니다. 슝! 딱 들어왔을 때 제 방은 되게 채광이 좋은 방이에요. 딱 창문을 열었을 때 이렇게 예쁜 나무들도 있고 뒤뜰이 보이는 집 방입니다. 딱 방문 열었을 때 있는 이 서랍장, 이 위에는 그냥 제 로션들, 그런 피부 관련돼서 바디 로션이랑 로션들 있고 핸드크림 있고, 그리고 집키. 캐나다는 웬만하면 다 이렇게 집키를 아직 쓴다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 집키는 외출할 때 꼭 필수로 챙겨야 됩니다. 원래는 이 키만 주셨는데 제가 키링을 달았어요. 좀 들고 다니기 편하려고. 그리고 서랍장에는 뭐 속옷이랑 상의, 윗옷, 아래는 하의, 그리고 뭐 이 아래는 약간 창고처럼 제가 이렇게 넣어놨습니다. 아, 약들이랑 뭐 여러 가지들. 그리고 캐나다는 집이 이 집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액자들이 진짜 많아요. 액자들. 되게 고풍스럽습니다. 저는 근데 이런 분위기가 정말 좋아요. 이게 바로 겉옷장, 네, 옷장, 옷장입니다. 그리고 이거는 히터예요. 저희가 생각하는 히터처럼 막 확 나오는 게 아니라 약간 열이 나온다라는 정도고, 그래서 여러분 꼭 캐나다는 전기장판을 챙기셔야 됩니다. 네, 담요 아래 전기장판 한국에서 가져온 거. 딱 한국스럽죠? 집에 있는 거 엄마가 줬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제 침대 옆에 있는 작은 책장이고 스탠드도 있고, 스탠드 한번 켜볼까요? 스탠드 아주 예쁩니다. 그리고 이거는 제 한국에 있을 때 제 동생이 선물해준 러쉬밤인데요. 저는 방향제로 쓰고 있습니다. 향이 좋아요. 용찬이 보고 있나? 고맙다 용찬아. 그리고 이거는 제 침대입니다. 그리고 이거는 제 책상입니다. 제 영어 공부할 때 쓸 책을 또 가져왔거든요. 에디리님이 만든 센스 있는 영어 표현인데 이분 유튜브 제가 언급해 놓을게요. 이분 유튜브 진짜 저도 아직 밴쿠버 온 지 얼마 안 됐지만 진짜 도움 많이 됐습니다. 이 책 편합니다. 진짜 강추. 참, 그리고 여기는 백십 볼트를 쓰죠. 그래서 그래서 백십 볼트 어댑터를 이어서 붙여가지고 쓰고 있습니다. 충전기를. 여러분들도 꼭 챙기세요. 백십 볼트. 근데 생각해보면은 멀티 콘센트를 백십 볼트 끼우고 여기다 놓고 쓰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는 화장실.
다시 들어가보면은 화장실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그리고 캐나다 화장실은 거의 다 습식이에요, 습식. 그래서 이렇게 샤워 커튼을 항상 쳐가지고 샤워를 해야 합니다. 여기 물이, 바닥에 물이 튀어도 잘 마르지 않기 때문에. 딱 누웠을 때 보이는 view입니다. 정말 좋아요. 채광이 너무 잘 드는 저희 제 방 만족합니다. Good.
Stronger than yesterday.